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칠월에 출시하는 탑 텐 PC 게임. 올해 이쓰리에서 스타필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엘든링 등등 초기대작들이 줄줄이 발표됐습니다. 불행히도 이 이쓰리 기대작들은 조만간은 나오지 않기에 우리는 다른 신작들에 눈을 돌리고 있어야 합니다. 칠월에는 엄청난 규모의 대형 작품은 나오지 않는데요. 그럼에도 꼼꼼히 살펴보면 이번 달 바쁘게 보내기에는 충분한 게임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칠월에 어떤 기대작들이 나오는지 살펴봅시다. 일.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 투 파멸의 날개 칠월 구일.
This was his fate. Red may have been strong and skilled, but
몬스터 헌터 시리즈에 관심이 있었으나 그 사냥 파트를 극복하기 어려웠던 유저는 파멸의 날개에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파멸의 날개에서는 실시간 전투가 아니라 턴제 전투로 몬스터를 잡으니까요. 특히 전작 스토리즈 원은 휴대용 기기 전용이었지만 이번 이 탄은 스팀으로도 출시하니 PC 게이머도 입문할 수 있습니다. 전투는 초보적으로 말하자면 가위바위보를 닮았습니다. 우리에겐 세 가지 공격 옵션이 주어지고 적에게 맞게 그중 한 옵션을 골라 공격하면 됩니다. 물론 깊이 들어가면 그것보다는 뭔가 더 있지만요. 파멸의 날개에서 몬스터들은 친구이자 적입니다. 우리는 세계를 누비며 알들을 찾아 그걸 마을로 가지고 가 부화시킬 수 있죠. 알에서 몬스터가 껍질을 깨고 나온 순간 우린 그걸 카툰화된 전장으로 데리고 나가 싸울 수 있다는군요. 요새 캡콤의 가장 뜨거운 아이피는 레지던트 이블이 아니고 몬스터 헌터 시리즈라고 합니다. 몬스터 헌터 월드가 막대하게 성공했고 몬스터 헌터 라이즈 역시 성공했기 때문에 이번 스핀오프 작품도 기대해 볼만할 겁니다. 이. 대역전재판 크로니클즈 칠월 이십칠일.
So this is the capital of Great Britain. Where to?
The Supreme Court in Whitehall, if you wouldn't mind.
수년간을 기다린 끝에 마침내 서구권에서도 대역전재판 크로니클즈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역전재판 시리즈를 해본 사람이라면 이 게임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게 뭔지도 잘 아실 겁니다. 우리는 범죄 현장에서 증거를 모으고 용의자와 대화하고 우리 사건을 법정과 배심원 앞에 가지고 가야 합니다.
이 게임은 십구 세기 후반 일본 메이지 시대와 영국 빅토리아 시대를 무대로 하기 때문에 우리는 탐문 과정에서 친구 헐록 숑즈와 대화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헐록 숑즈는 오타가 아니고 진짜 헐록 숑즈인 것 같군요. 이 헐록 숑즈도 탐정일에 조금 능력이 있기 때문에 사건을 해결하는데 아마 도움이 될 거라네요. 역전재판 이후로 법정에서 이의 있습니다라고 외치는 걸 그리워하던 사람이라면 다시 때가 도래했다고 합니다. 대역전재판 크로니클즈는 일본에서 당초 닌텐도 쓰리디에스와 모바일용으로 발매됐던 두 게임을 하나에 담은 합본이라는군요.
Thanks for watching.
삼. Last Stop 칠월 이십이일.
This is crazy.
We need to move him.
라스트 스탑은 세 명의 주인공, 세 가지 이야기가 얽혀있는 내러티브 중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평범한 일상에서 마법을 발견하게 될 거라고 약속하고 있죠. 버지니아를 제작한 개발사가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 멍한 고등학생인 도나는 답답한 집안의 삶과 과잉 보호하는 언니 때문에 갇혀있는 느낌이 듭니다. 집에서 나온 도나는 친구인 베키 그리고 비백과 함께 스릴 넘치는 십 대의 경험을 찾으려고 하죠. 하지만 아마추어 탐정 놀이를 하다가 뭔가가 잘못돼 이 세 사람은 우연히 납치범이 되고 감당할 수 없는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두 번째 주인공 존은 과중한 업무에 시달리는 중년의 한부모 아빠입니다. 빚과 한부모라는 압력에 짐을 진 존은 자신의 이웃인 이십 대 독신 남자 잭의 자유롭고 쉬운 삶을 질투의 눈길로 바라봅니다. 두 사람은 우연하게 원한설인 낯선 자의 표적이 되고 그들의 삶을 영원히 바꾸어 놓으려고 하는 저주받은 유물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 주인공, 무자비하고 야심찬 직장 여성 미나는 직장에서 느끼는 흥분감을 가정에서는 느낄 수 없어 실망하고 있습니다. 미나가 중요한 승진을 위해 새로운 동료와 경쟁하는 동안 고대의 무언가가 그녀의 사무실 아래 지하실에서 움직이기 시작한다네요. 즉 이 세 이야기를 하나로 연결해주는 요소는 뭔가 초자연적인 요소인 겁니다. 과거 텔테일류 게임을 좋아했던 팬이라면 라스트 스탑에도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네요. 스팀 설명에 한국어도 지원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 Chernobylite 칠월 이십팔일.
Look at me. Look at this place.
일 년 반의 앞서 해보기 끝에 마침내 Chernobylite 일 점 영 정식 버전이 이번 달 출시합니다. 이 에스에프 생존 호러 게임에서 우린 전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물리학자 역을 맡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핵 원자로 참사로 약혼녀를 잃었죠. 삼십 년의 세월이 지나 이제 우리는 출입 금지 구역에 다시 들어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찾기 위해서 말이죠. 개발사 팜오일 스튜디오는 체르노빌 라이트에서 비선형적 측면을 밀어붙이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결정은 우리가 맺는 관계에도 영향을 줄 뿐 아니라 세계 그 자체에도 영향을 줍니다. 에이치비오가 이천십구 년 체르노빌 참사에 관해 탁월한 드라마를 방영한 바 있기 때문에 체르노빌 주제를 담은 작품은 기대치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Chernobylite가 그 기대치에 값하는 작품인지 곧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네요.
Change the past, Igor. See where it leads you.
오. Death's Door 칠월 이십일. 데스도어는 타이탄 소울의 제작진이 만드는 빠른 페이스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이 맨체스터에 있는 인디 스튜디오는 데스도어를 만드는데 젤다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게임에서 탐험과 스킬 기반 전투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웹진 피씨 게이머즈는 preview 기사에서 데스도어는 액션은 제대로 구현했다고 평했습니다. 하지만 공개된 트레일러와 다르게 세계관을 탐구할 여지가 너무 적었다는군요. 트레일러는 개성이 뚝뚝 넘치는 컷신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실제 게임 속에서는 대화를 나눌 만한 캐릭터가 거의 없었습니다. 영혼을 수집하는 관청은 황량한 곳으로 느껴졌고 관료도 몇 줄 대사가 있는 게 전부였습니다. 허브로 돌아올 때마다 여러 캐릭터와 대화를 나눌 수 있었고 또 그걸 통해 스토리가 전개됐던 하데스와 비교가 안 될 수 없다는군요. 하지만 하이퍼 라이트 드리프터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강력 추천 작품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조작감도 훌륭하고 하이퍼 라이트 드리프터에서처럼 세계를 탐험하는 일이 즐겁습니다. 게임의 아트는 정말 꼼꼼히 구현돼 있어 거의 직접 진흙으로 빚은 것 같은 퀄리티라고 하고요. 어쨌든 기자가 해본 파트는 게임의 초반이기 때문에 정식 출시 버전에서는 더 많은 세계관이나 이야기가 담길지도 모르겠습니다. 육. Forgotten City 칠월 이십팔일.
The many shall suffer for the sins of the one.
Salve, friend. Mind telling me who you are?
스카이림 mod 중 가장 찬사를 받은 작품 중 하나였으며 수많은 시상식에서 상을 수상한 바 있는 mod가 마침내 standalone 게임으로 출시합니다. Forgotten City는 time loop에 갇힌 고대 로마를 무대로 한 open world 미스터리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선 전투도 약간 있지만 물론 핵심은 퍼즐풀이와 진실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또 Forgotten City는 삼백만 다운로드를 기록했던 mod 시절보다 규모도 더 커졌습니다. 스크립트를 재작성했고요. 새로운 엔딩과 mechanic 등등을 추가했죠. 덕분에 원작에 비해 두 배 이상으로 분량이 늘어났습니다. 세 명으로 구성된 팀이 사 년에 걸쳐 게임을 개발했다는군요.
Uh, salve, friend. I'm Galerius.
칠. The Ascent 칠월 이십구일.
Applying lethal solutions to conflicted situations. We wish to test your abilities.
어쩌면 어센트가 사이버펑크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부활시켜줄지도 모르겠다고 합니다. 어센트는 엑스박스 콘솔 독점작인데요. 요새 엑스박스 독점작이 그렇듯 게임 패스에 출시 첫날 들어옵니다. 스팀으로도 출시하고요. 게임의 무대는 익숙한 사이버펑크 그 자체입니다. 어센트라는 회사가 메트로폴리스 내 모든 걸 소유하고 있고 모두가 그들의 노예로서 일하고 있죠. 하지만 어느 날 기업 어센트가 알 수 없는 이유로 문을 닫게 되고 우리가 속한 구역은 생존의 위험에 처합니다. 우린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알아내야 하죠. 모든 게 기업에 속해 있는 세상에서 과연 기업 없이도 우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게임은 혼자서도 플레이할 수 있지만 최대 네 명까지 협동 플레이도 할 수 있습니다. 팔. Boomerang X 칠월 팔일. 시장에 일 인칭 총쏘기 게임은 많지만 일 인칭 뭔가 던지기 게임은 많지 않습니다. Boomerang X는 정확히 뭔가 던지고 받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게임 플레이는 그것 이상이죠. 우리는 부메랑을 던질 수 있을 뿐 아니라 추진력을 유지하고 공중에 몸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또 시간을 늦춰 전략적인 포지션을 잡을 수도 있죠. 속도감을 중시한 스타일리시한 게임이라 할 수 있다네요. 한국어도 지원하고요. 스팀에서 데모도 다운받아 해볼 수 있습니다.
구. Cris Tales 칠월 이십일.
Perhaps you are the hero the lady foretold. Perhaps not. It can't be too late. It can't be.
Cris Tales는 고전 제이알피지에 대한 러브레터입니다. 가장 쉽게 비교할 수 있는 게임은 크로노 트리거입니다. Cris Tales도 시간을 중심으로 돌아가니까요. 게임을 하는 중에 우리의 스크린은 세 섹션으로 분할됩니다. 각 섹션은 과거, 현재, 미래를 대표하죠. 우리는 이 timeline이 제공하는 지식을 활용해 퍼즐을 풀고 세계를 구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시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이점을 전투에서도 써먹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적을 다른 timeline으로 보내게 되면 우리의 공격, 힘, 속도 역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즉 그리 간단한 턴제 전투 시스템이 아닌 겁니다. 이번 달 모두의 예상을 깨고 히트하는 작품이 될 수도 있겠다네요. 한국어도 지원합니다. 십. 스페이스 잼 어 뉴 레가시 더 게임 칠월 십오일. 스페이스 잼 새로운 시대라는 영화가 이번 달 한국과 미국에서 개봉하는 것 같은데요. 그에 맞춰 게임도 내놓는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영화 홍보용 게임이죠. 근데 농구 게임은 아닌 것 같고요. 사이드 스크롤링 진행형 격투 게임 같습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 얼티밋 구독자는 칠월 일일부터 바로 게임을 해볼 수 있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칠월 십오일부터 엑스박스 엠에스 스토어에서 free to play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군요. 자, 이렇게 이번 달 출시하는 열 개의 기대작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의 기대작은 뭔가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